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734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방등경 하권 42권 14분 1장분 중에서 8품 성수품에 대해서 강의합니다. 페이지는 229페이지고요. 자, 수치 아라사보살이란 분이 여순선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순선인이 별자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하는 내용을 과거 전생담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라저 산 정상에 6분의 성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의 수장 되시는 사람이 수치아라사 보살이라고 그랬죠. 많은 자 천룡과 그리고 마왕의 그 군사들이 말하자면 그 산정을 쳐들어갔는데 이제 조복받아 가지고 그 별자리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 별자리가 그 사람들의 길흉 화복을 다 알 수 있는 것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실상 과거에 우리의 해성불교가 한창 이렇게 발달하면서 인도 북쪽으로부터 중국으로 거쳐갈 때 그때 북방 쪽에 서쪽이나 북방 쪽에 그 지역에는 거의가 이슬람족도 있고 또 불교 같은 토속신앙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별자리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별자리는 항해를 할 때 바다에서 항해도 필요하고 방위를 측정할 때 참 도움이 됩니다. 더구나 사막 같은데 지평선으로 갈 때 도저히 뭐 그냥 어디가 어딘지 분간을 못하는 그 속에서도 별자리를, 밤에 있는 별자리를 보고 방향을 찾아가는 그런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별자리 중요합니다. 그런 농사에도 중요하고 어떤 그 별이 어떤 모양을 띌 때는 어떤 때 농사가 잘 되고 뭐 그 다음에 태풍이 오고 이런 여러 가지 자연 관측하는 것을 미리 그 별자리를 보고 이게 예측을 하는, 요새 보면 우리가 날씨 예측하지요. 그런 거 갑니다. 우리 날씨 예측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뭘 합니까? 그걸 보고 미신이라 안 하잖아요. 이제 통계학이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 측면에서 이 별자리의 내용들을 봐주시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별자리 관찰하는 법이 여순 선인이 염소 입술처럼 생겼다 그랬죠. 그 여순 선인이 별자리 관찰 방법이 예전에 동쪽 하늘, 그 다음에 남쪽 하늘, 서쪽 하늘, 북쪽 하늘 이렇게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눠가지고 각각의 7개의 그 별자리 군을 만들어서 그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별자리가 있을 때 태어난 사람은 그 성품이 어떻고, 그 별자리에 태어난 사람이 또 어떤 별자리 날에 뭐 전쟁을 하면 뭐 이롭고, 뭐 농사를 지으면 어떻고, 뭐 계속 그런 내용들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 기억할 건 없고, 예전 과거에 이 북방에 있던 민족들이 야, 이런 그 별자리를 가지고 실생활에 활용했구나, 이런 것을 알려주는 그 여순선에 대해서 굉장히 경외감을 가졌을 것이다. 그것을 이 방등경에다가 하도 그 내용들이 많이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방등경에까지 실리게 됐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이거는 우리 불교와 거리가 머니까 배척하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등경에 실려 있는 이 별자리 관련 이것은 그 당시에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거니까 그 정도의 차원에서 이렇게 가볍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보면은 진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진일은 원래가 함부로 나쁜 일을 저지름이 바람처럼 빠르게 일어난다는 그런 별이었어요. 자, 그런 별들이 맨 마지막에 228페이지 맨 아래 끝부분을 보면 항, 필, 위의 날에 멀리 여행하여도 안온하다. 비록 진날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항날이나 필날이나 위날에는 여행을 해도 좋다. 그런 뜻으로 시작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참, 방, 벽의 날에는 갖가지 사업을 시작함에 따라서 다른 사람의 원조를 얻고 또 혼인도 결정하거나 친한 법과 선지식을 교제하여도 좋다. 여러 가지가 길사가 많습니다. 저, 참, 방, 벽. 자, 그러면은 이 별자리를 다시 우리 한번 나눠보면은 한 번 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동쪽 하늘에는 제일 첫째 별이 묘, 묘자리 묘. 두 번째는 필, 세 번째는 취, 네 번째는 참, 다섯 번째는 정, 여섯 번째는 귀, 일곱 번째는 류. 그렇습니다. 류, 류. 남쪽 하늘에는 첫째가 칠성, 칠.
두 번째가 장, 세 번째가 익, 네 번째가 진. 오늘 이제 진 공부했잖아요. 진. 진일에 태어난, 진별에 태어난 사람, 각, 항, 저 그렇게 얘기했었고, 서쪽 하늘에는 방, 심, 미, 미가 서쪽 하늘 세 번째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두, 여섯 번째가 우, 일곱 번째가 여. 그리고 북쪽 하늘에는 첫째가 허, 두 번째가 위, 세 번째가 실, 네 번째가 벽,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규, 여섯 번째가 루, 일곱 번째가 주. 이렇게 별자리, 맨 마지막 별자리가 주성이죠. 주성. 맨 처음엔 동쪽 하늘에 일묘성이 처음이고, 마지막은 북쪽 하늘 일곱 번째가 주성이 끝번입니다. 그래서 4, 7, 28, 28숙이란 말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기, 칠, 루, 두, 장, 주, 일에도 사업에 따라서 이기성도 이와 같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는 각에 대한 공부를 합니다. 각성. 자, 쭉쭉 하나하나 별자리를 보고 얘기합니다. 각성. 각성은 남쪽 하늘의 다섯 번째 별입니다. 자, 각성에 태어난 사람, 이날은 나쁜 일을 빠르게 한다. 거기 태어난 사람, 나쁜 일을 한다. 그날 병을 얻은 자는 녹두 껍질을 벗긴 낫것으로 신에게 제사 지내면 6일 만에 병이 제거되고, 빨리 병이 제거되네요. 그날에 출생한 사람은 농담이나 음악이나 춤이나 창작 같은 것을 잘한다. 이런 걸 보면은 이 명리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명리학에서도 보면은 어떤 달에 태어난 사람은 굉장하게 이런 예술성이라든지 창작이라든지 창조성 이런 것이 뛰어난 사람이 있다. 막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거 비슷합니다. 잘 풀이하고 또 보시하기를 즐겨하고 또한 색욕도 많고 지식이 있는 사람을 사랑함으로 그 사람의 입태는 필달이고 좋고 필달이 좋다. 그 다음 루날이나 칠이나 칠성이나 기날에 입태한다면 나쁜 일을 많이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병날이나 방날이나 귀날에는 갖가지 일을 경영하여도 장애가 없다. 좋단 말이죠. 그 다음에 위저참날에는 모든 사업을 자유롭게 경영할 수 있다.
그 다음 취, 항, 허, 미의 날에는 안전하게 멀리 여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취, 류의 날에 사업을 경영하면 친구 힘을 얻고, 심, 규, 두, 묘, 익, 우, 장의 날에는 친한 벗을 사귀거나 혼인을 결정하면 좋으리라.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보면은 그 태어난 날이 나쁘다 해서, 그 날 자체가 나쁘다 해서 완전 나쁜 게 아니라 그 나쁜 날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어떤 어떤 날에 대하면은 또 좋은 일이 있다. 또 어떤 날에는 나쁜 일이 있다. 이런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clears throat> 그 별자리가 나쁘다, 좋다 이렇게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알고 또 한번 봅니다. 다음에 항. 항은 순서가 지금 남쪽 하늘 쪽 얘기하죠. 남쪽 하늘의 항은 여섯 번째 별자리입니다. 자, 이 항은 세간에서 모든 나쁜 업을 짓고 그 성품이 빨라서 이를 지음도 또한 빠르다. 그날에 병을 얻은 자는 매우 치료하기가 어렵다. 꽃과 풀로서 신에게 제사 지내면 25일 만에 병이 제거되고, 그날에 출생한 자는 산수에 능하고 큰 부자로 재산이 풍부하지만 성품이 인색하고 희사하지 못하고 또 성내는 마음이 많으므로 만약에 턱우와 황요를 본다면 반드시 자신이 방어해야 한다. 그 다음에 취귀의 날에 입태한다면 나쁜 일을 하게 되리라. 즉, 좀 전에 태어난 항자리 별자리 태어난 사람이 말합니다. 그리고 항자리에 태어난 사람이 장이나 주나 류나 심의 날에 일을 하면은 착함도 나쁨도 없고, 그 다음에 실미정의 날에 일을 하면은 장애가 많을 것이다. 참저기의 날에는 일을 경영하면 다른 사람의 힘을 얻고, 그 다음에 루, 기, 칠의 날에는 편안하고 멀리 여행을 할 수가 있다. 방귀벽의 날에는 친구를 사귀거나 혼인을 결정하기가 적당하고, 진, 여, 필, 그 다음에 묘, 우, 익, 항의 날에는 오고 가는 행동만은 좋으나 어떤 경영할 수도 없으리라. 뭐 오고 가는 게 괜찮은데 어떤 일을 도모하는 것은 별로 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 또 저일. 자, 저일은 남쪽 하늘의 일곱 번째 별이죠. 예, 저일. 자, 이렇게 해서 남쪽 하늘 저 일곱째 별은 못된 나쁜 사람의 외경하나니, 나쁜 사람이 아주 좋게 보는 겁니다. 그날의 명을 얻은 자는 신에게 제사 지내면, 얻은 자는 꽃으로서, 어떤 꽃으로서 신에게 제사 지내면 15일 만에 병이 제거되고, 그날에 출생한 자는 엄숙한 위덕이 있고 큰 부자로서 재산이 풍부하지만 성품이 간탐하고, 그러니까 나쁜 자들은 그들 좋아한단 말이에요. 돈 많이 벌고 또 부자로 살고 높은 자리에 있고 그러는데 아주 간교하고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뭐 조조 같은 사람인가 모르겠어요. 자, 성품이 간탐하여도 다른 여자를 간통할 것이므로, 간탐하여 다른 여자를 간통할 것이므로 <clears throat> 반드시 스스로 몸을 닦아서 이런 일을 삼가해야 한다. 그래야 삼가해야 좋은 운이 전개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참의 날에 입태함이 좋고 일을 경영하려면 위의 날이 좋다. 만약에 칠, 루, 기의 날에 일을 시작하면 그 일 성취가 된다. 성취가 되고 좋고 나쁨이 없다. 막 그냥 평범하다 이 말이에요. 묘나 우나 익날에 일을 경영하면 거꾸로 장애가 많다. 그리고 벽, <clears throat> 방, 미의 날에는 이익이 막 생기고 실의 날에는 멀리 여행해도 좋다. 그리고 심규, 류의 날에는 일을 하려면 다른 사람의 힘을 얻고 장, 두, 주의 날에는 친구를 사귀거나 혼인을 결정하면 좋으리라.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우리가 동쪽 하늘에 묘, 필, 취, 참, 정, 귀, 류 이렇게 일곱 별을 또 살펴봤고, 이번에 남쪽 하늘에 칠성, 장, 익, 그 다음에 진, 각, 항, 저, 우리 마지막 저 별을 봤잖아요. 저성. 예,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친구를 사귀거나 혼인 결정이 좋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clears throat> 서쪽 하늘에 방부터 들어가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28개 별자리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검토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부터 합니다. 서쪽 하늘은 1번이 방, 두 번째는 심, 세 번째는 미, 네 번째는 기, 다섯 번째는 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우, 일곱 번째 여자나 요 순서대로 또 이제 간경을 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오늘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별자리를 보니까 조금 생소하기도 하고 어찌 보면 좀 지겹고 그렇습니까? 그래도 우리 방등경이라는 경 안에 대성경이 하나에 넣어놓은 걸로 봐서 그래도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이 그 당시에 별자리에 많이 참조했구나 하는 걸 미루어 또 짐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처음에 사실은 우리 부처님의 원래 근본 교설에 보면은 점을 치거나 막 그런 거를 갖다가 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미리 그 하게 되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뭐가 됩니까? 어떤 생각이 고정관념이 딱 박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좋지 않다는 뜻에서 그게 번뇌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참 충분하게 참작을 하고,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명리라든지 또는 별자리라든지 여러 가지 점술이 있잖아요. 그런 걸 볼 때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하면, 그게 좋다고 하면 자기가 마음이 기분 좋고 나쁘다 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면 괜히 기분 좋고 기분 나쁨에 그 할 게 아니라 다만 좀 조심해야 된다 할 때는 그냥 삼가하면 되고, 그 다음에 좋다 하더라도 지나치게 그걸 믿고 맹신하면 오히려 그 낭패를 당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사람이 철학관에 가서 뭘 물었어요. 제가 사업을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사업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물었더니 아, 하면 좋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사업을 막 열심히 좋다 하니까 그것만 믿고 막 무리하게 <clears throat> 사업을 벌이다가 망해버렸어. 그 다음 찾아와가지고 막 따지는 거야. 그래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렇게 해봐야 법원에서 가지고 <clears throat> 다툼을 해봐야 그 사람 인정도 안 해줍니다. 아, 애초부터 그런 그 자체를 믿는 자체가 어리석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고를 할지언정 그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막 운이 좋다, 운이 나쁘다 할 때는 참고상 하는 거지 그것을 확실하게 믿고 하다가는 낭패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나쁘다 할 때에는 아, 돌다리를 두드려가면서 하면 좋게, 좋다 하더라도 항상 일을 하기 전에 무조건 좋기 때문에 무리하게 하면 된다는 생각하지 말고, 야, 내한테 운은 좀 괜찮은데 그래도 할 때마다 이것을 돌다리 두드리듯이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것을 활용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우산 있잖아요. 비가 <clears throat> 일기예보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일기예보가 있어갖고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일기예보 반드시 맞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은 좀 정확합니다만 예전에는 일기예보가 잘 안 맞아요. 비가 온다 했는데 안 오고, 안 온다 했는데 오고 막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운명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좋다 했는데도 안 좋은 경우가 있고, 나쁘다 했는데도 좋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일기예보 같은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오늘 비가 올 겁니다 했을 때 우산을 안 가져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가져가면 비가 오면 완전 다 맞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산을 가져갔는데 비가 안 왔어. 그래도 뭐 옷을 안 젖고 괜찮잖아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기예보다 생각하고 안 좋다 할 때는 좀 조심을 하고, 좋다 할 때는 좋다고 막 방만하면 안 돼요. 자기 아만심이 생기면 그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뭐든 간에 항상 조심을 하고 하는 것이 좋다. 그런 차원에서 이 별자리도 <laughs> 보고 또 뭐 점수를 뭐 하든지 그래야지 거기에 매달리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부처님 말씀 잘 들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